감자 수프 끓였습니다. 생선 튀김이고요. 귀여워. <laughs> 꺼내, 꺼내봤어요. 이게 한 삼 불 구인가 준 것 같아요. 지인의 생일상을 한번 차려봤는데요. 오늘 상 세팅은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올 시간이 다가오는데 음식은 준비가 거의 다 됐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bling bling 위주로 식탁을 차려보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plate 매트, 그 다음에 이 컵받침도 약간 bling bling한 걸로 써봤어요. 컵도 좀 bling bling한 걸로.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입한 건데 이건데요. 어, 케이크 서빙 하는 걸로도 좋을 것 같고 디저트 서빙, 에피타이저 서빙 할 때 쓰려고 샀어요. 너무 좀 fancy하죠? 너무 이쁘죠? 이거 한 이십 불 정도에 샀거든요. 어, 근데 여러모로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어, 숲을 서빙하려고 꺼내놨습니다. 숲을 넣어서 드시고 싶은 만큼, 어, 드시라고. 냅킨 링은 제가 이걸 구입했는데 그냥 무난하게 아무 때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색이 좀 변하네요. 그래서 치약으로 막 문질러 닦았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무난하고 이쁘긴 하죠. Garlic bread 한번 만들어 보았거든요. 어, 마늘에다가 올리브유 넣고 그리고 파슬리 좀 넣었어요. 그리고 저는 basil 좋아해서 basil 조금 넣고 젓어서 빵에다 발라준 다음에 위에다 파, 파마산 치즈 그거를 갈아서 올렸거든요. 한번 구워 볼게요.
쓰라 그러니까 좀 글씨는
생선 튀김이고요.
아유, 어머, 세상에 여기는 어쩜 좋아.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케이크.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어. 감자 수프 끓였습니다, 오늘은.
아우, 좋아요.
네.
너무 고마워요.
네. 따끈따끈하고 고소합니다.
음. 아유, 정말.
<laughs> 에피타이저인데.
배부르게 생겼어.
네. <laughs> 이거 망고 대신에 파인애플 넣어도 돼요.
에피타이저. 응, 응,
파인애플 넣어서 먹어도. 그리고 이거, 이거 rice chip 말고 그냥 그 칩 있잖아요.
응, 응, 응.
그 뭐지?
보통 털때리.
멕시, 아, 토, tortilla chip이죠. 그런 거.
또띠아 칩.
음.
응. 그냥 이해할 줄 알고.
네. 네.
근데,
그럼요.
그만치
어,
전 좋아요.
가까우니까 그럴 수가 있는 거지.
어, 근데
이거는 페스토 파스타.
왜?
음, 세우는 거.
페스토가
세우는 거. 예쁘다.
그런 거였구나.
아, 귀엽다.
점심을 먼저 먹고 슈퍼마켓 갈 겁니다. 두부 요리인데 차갑네요. 이거는 뭐지? 아, 버섯인가 보네.
Give us a
시세이도 매장이 많이 있네요.
Shiseido.
아, 모찌. 아이스크림인가?
I think this is the this is also the one that in San Francisco, the one that I buy you to cut.
어.
Yeah.
아, 역시 디저트는 일본 슈퍼마켓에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오십 불밖에 안 하네요? 진짜 싸다. 이거는 진짜 싸다. 이건 십이 불밖에 안 해요. 정말 싸다. 와, 종류도 엄청. 또 종류별로 있는데요. 고기도 엄청 싸네요. 보온병하고.
집에 조그만 수족관을 남편이 만들었는데 오늘은 달팽이를 오다했어요. 도대체 살아있는 걸 어떻게 포장했는지 한번 볼까요? What's that? Candy?
This is candy. It's fish candy. Fish shaped candy.
Ah, for us.
What? The stream is coming out to check it out.
새우가 나와서 달팽이 이게 뭔가 하고 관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Alexa, tune in.
Getting the last TuneIn station you listened to, Jazz twenty-four.
개봉합니다. 요플레 같은 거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 먹으려고 오다했습니다. 장식용으로 이 호박초도 꺼내, 꺼내봤어요. 이게 한 삼 불 구인가 준 것 같은데 너무 이쁘죠? 장식용으로도 되고 그냥 초를 쓸 수도 있고, 예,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별건 아닌데 되게 화려해 보이죠? 이게 토마토 모짜렐라, 그 다음에 발사믹 소스 만들어서 뿌려놨고요. 그 다음에 치즈하고 무화과, 포도, 그 다음에 햄 세 가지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너트 넣고, 예, 이렇게 차려놓으니까 그냥 간단한데도 되게 근사해 보이네요.